아, 임팩트 있게 빡빡빡. 어이. 주먹 내봐야 됩니다. 자신감 있게 쭉쭉쭉 주먹 많이 내봐야 돼. 아, 좋았어. 배까지 아래까지. 아, 쉬는 타임. 아, 괜찮아요, 준영씨. 더 할 수 있겠습니까? 그렇지. 아, 좋다. 주먹 내야 돼. 보고 보고 상대 주먹을 끝까지 파악하고. 그렇지. 또 들어가야죠. 걸렸어. 보고 보고. 그렇지. 그렇지. 배까지. 배 때리고 올리고 위에 아래. 위에 때렸으면 아래. 아, 어허이. 어허이. 괜찮아요? 아, 화이팅! 팍팍팍 나가봐. 자신감 있게 쭉쭉 찔르세요. 어. 주먹 내 자신 나가야 돼. 그렇지. 아래 위. 그렇지. 좋다. 그렇지. 또 또 또. 또. 그렇지. 들어가야지 또. 그렇지. 또. 나가야 돼.
아래 위. 보고 보고. 어허이. 자신감 할 수 있다. 마지막. 마지막. 보고. 상대 주먹을 끝까지 봐야 됩니다. 마지막 들어가야 돼. 마지막 삼십 초 이제 다 쏟아 부어야 돼. 다 쏟아 부어. 들어가세요. 들어가. 괜찮아. 할 수 있어. 보고 보고. 주먹 내야 돼. 안 돼. 들어가. 양욱 붙었을 때. 원투. 들어가. 깊게. 다 마지막 들어가야 돼 더. 아이, 수고하셨습니다.